라면을 잘 끓이려고 하면 인지 기능에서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순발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모든 것은 타이밍에 달려있죠. 냄비에 물을 올려놓는 순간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물이 끓을 것이다 라고 하는 감이 있는 사람이 라면을 잘 끓이기도 합니다. 감이라고 하는 것, 어떤 사람에게는 쉬운 것이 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가장 어려운 것이 감이라고 하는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이 인지지능의 어려움을 느끼는 것은 오늘이 있고 내일이 있고 한 달이 있고 일 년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경험하기가 어렵죠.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것을 이해하는 것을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아이들의 눈에는 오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기 눈에 오늘밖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오늘만 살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면 평생을 어린아이처럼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직장에서 상사로부터 혼이 났을 때 참고 기다릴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인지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이죠. 인생은 오늘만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그 감이 오늘을 견디게 합니다. 시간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시간을 보는 것처럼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랫동안 훈련하고 살았던 삶의 지혜이기도 합니다. 오늘과 내일을 구별하고 살아가기도 합니다. 일 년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하는 감을 가지고 살아가기도 하고, 십 년 뒤에는 전혀 다른 삶의 위치가 생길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인지 기능 때문에 오늘을 견뎌내기도 합니다. 무지개는 원래 반원이 아니라 원형이었습니다. 반원만 평생을 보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무지개가 원래 원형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받아들여지기가 어렵죠. 무지개는 원형이었지만 땅에 가려서, 땅에 반이 가려서 늘 반밖에 보지 못하고 평생을 살아가는데, 어느 날 비행기를 타고 어느 날 높은 산 위에 올라가면 저런 원형의 무지개를 볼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본 것이 반형, 반형밖에 되지 않는 것 때문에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무지개는 반형이다, 반달처럼 생겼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면 풍성한 인생에 경험하고 살아가야 될 풍요에 대하여 절반만 경험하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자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속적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언제나 우리와 늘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의 인지 기능에 대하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 하나님의 인지 기능을 우리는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본문 말씀 읽었던 앞에 있는 일 절을 오늘은 읽으시기 바랍니다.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같이 읽읍시다. 시작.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부활하신 주님은 그 후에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제자들이 일곱 명만 등장하는 것을 보면 이날은 주일이 아니라 주일 지난 어느 날 주중에 한 날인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주 부활 이후 주님은 제자들과 함께 매 주일마다 모여서 만나주시고 무엇인가 귀한 일들을 하셨는데 일곱 명만 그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날이 주일이 아닐 것이다 라고 상상해 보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각자 자기 일을 위하여 다른 곳에 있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늘 같이 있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기도 하죠. 제자들은 예배 공동체로 모였을 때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에 함께 참여하기도 하고, 예배 공동체가 흩어지는 공동체가 되면 각자가 부르심을 받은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사회 안에서, 국가 안에서 저마다 일들을 감당하고 살아가죠. 주일 아침이면 우리 모두가 모여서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을 예배하고, 우리는 흩어진 교회로 또다시 가정으로 돌아가서 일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것을 평생의 비전으로 꿈꾸고 살아갑니다. 그러고 보면 네 명이 무엇을 하고 살았을까? 네 명은 어디 있을까? 라고 하는 것이 별다른 궁금함이 되지 않기도 합니다. 그만한 삶을 살았겠죠. 각자 어느 날, 월요일이었다면 각자 어느 날 일터에서 일하는 그곳에 있지 않았겠어요? 수요일이라면 어느 날 그곳에서 자기가 원하는 삶의 자리를 지켜가는 거죠. 그렇게 살아야만 합니다. 제자들이라고 해서 매일같이 모여서 살아야 하는 것은 처음부터 아니었습니다. 제자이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매일 모여서 무엇인가 똑같은 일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여서 예배하고 흩어져서 각자 자기에게 부르심을 받은 사명에 부르심을 받은 일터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살아가는 것이 제자들이 살아야 되는 삶의 흔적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일곱 명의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등장하지 않는 네 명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거나 타락하거나 방황하는 사람이 아니라 각자 자기의 삶의 자리를 지켜가는 가장 평범한 삶의 현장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들도 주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지켜야 될 삶의 현장은 가정이고 일터고 각자가 오늘 감당하고 살아야 되는 삶을 지켜가는 것이 제자의 삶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도마는 손에 난 못자국을 보았습니다. 자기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부활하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하고 감당하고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이해는 부족한 가운데 있었습니다. 나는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될까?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면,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면 나는 무엇을 하고 살아야 할까에 대한 인지 능력, 감이라 그럴까요? 소명이라 그럴까요? 목적이라 그럴까요? 왠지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무엇인가를 해주셨다면 나는 오늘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인지 지능이 부족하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척 보면 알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척 보면 알아야 되는데 척 보면 알아가는 인지지능에서 또 다른 해석을 가지고 있는 제자들이 등장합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절에 등장하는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나다나엘이 여기에 등장하죠. 이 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었다라고 표현합니다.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은 왜 여기에 있어야 했을까요? 시몬 베드로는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한 이후에 스스로 심각한 마음의 상처를 입기도 했습니다. 쌍둥이라고 하는 로마, 도마는 불과 며칠 전에 부활하신 주님의 손을 직접 보았습니다. 나머지 다섯 명도 똑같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는데 적어도 두 번 이상 만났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내 삶에서 부활하신 주님 때문에 무엇을 하고 살아야 할까? 나는 어떤 일에 헌신하고 살아야 될까? 아직 그 감이 잘 생기지 않는 삶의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만나면서 바로 그 다음 날부터 거룩해지고 하루아침에 제자가 되고 성자가 되고 소명자가 되고 사역자가 되어서 하나님 하시는 모든 일들에 참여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기다림의 시간들을 통하여 연단하시고 훈련하시고 준비하시고 설득하시고 도와주셔서 드디어 어느 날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는 삶의 자리로 하나님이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조금 빨리 감을 찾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오랫동안 기다려야 감을 찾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구원받은 것 틀림없고 예수 믿는 것 틀림없는데 그 감이 없어서 인지지능의 발달의 장애를 경험하고 평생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그저 구원받은 것으로 끝나는 삶의 자리를 지켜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나다나엘이 주님을 처음 만난 것은 요한복음 일 장이었죠. 나다나엘의 친구였던 빌립이 예수님께로 나다나엘을 데리고 갑니다. 나다나엘이 그때 이런 이야기를 하죠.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있겠느냐? 예수님을 보고 하시는 이야기, 예수님 보고 하는 이야기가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냉소적이고 조금은 바리새인 같은 느낌이 들 만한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삶에 대단한 것을 가졌길래, 제가 보기에는 자기도 갈릴리 가나 사람이면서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일이 날 수 있겠느냐라고 표현하는 것을 보면 생각 자체가 냉소적인 사람인 것처럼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주님은 나다나엘을 처음 만났을 때 내가 너를 이미 보았는데 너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신기하게도 나다나엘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 있는 것을 보았다라고 하는 그 한마디를 듣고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신기하죠? 우리가 예수를 처음 만나서 교회에 나오게 된 것을 돌아보면 어떤 사람들은 그야말로 사탕 하나 때문에 예수를 믿은 사람도 있습니다. 성탄절이면 교회 가서 선물 받는 것, 조그마한 노트 하나, 지우개 하나, 연필 한 자루 받는 것 때문에, 어떤 사람은 바구니 하나 받고 싶어서, 어떤 사람은 수세미 하나 때문에 신앙생활을 출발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어떤 사람은 교회 오빠 때문에 그 교회 오빠 좋아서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는데 라고 생각해 본다면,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하는 것이 뭐가 그렇게 대단한 것이어서 나다나엘은 주님을 따르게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적어도 내가 아무도 모르는 골방에 앉아서 기도하는 것을 내가 보았다라고 표현하거나, 아니면 너 알지 못하는 성전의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살았던 너의 삶을 내가 기억하고 있다라고 표현했다면 감동이 될 만하고 기적이 될 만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만한데, 모두가 앉아있는, 어쩌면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 있다는 것은 숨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고 싶은 거죠. 당시를 살았던 바리새인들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율법을 묵상하면서 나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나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경건한 사람으로 무화과 나무 아래 늘 앉아 있는 사람입니다. 밭에 가서 일하는 것보다 무화과 나무 아래 앉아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일평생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율법을 묵상하며 메시아가 오는 것을 기다리고 살아갑니다 라고 표현하는 것은 숨기고자 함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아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그 삶의 자리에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향하여 너 거기 앉아있는 거 보았다라고 표현했는데 그 간단한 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기적이기도 했습니다. 재밌는 것은 그때 주님이 나다나엘에게, 나다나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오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예수께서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어디다가 밑줄을 쳐요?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그 간단한 것 때문에 믿음을 가졌냐? 사탕 하나 때문에 교회를 오게 되었냐? 앞집 아줌마 따라서 수세미 하나 때문에 믿음이 시작되었냐? 너 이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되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언제? 가장 연약할 때. 가장 연약할 때, 이제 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더 큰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너의 시작은 그야말로 무화과 나무 아래에 앉아 있는 것이었지만, 너의 시작은 비록 공책 하나, 수세미 하나였지만 너는 평생을 살면 살수록 더 큰 일들을 경험하게 되리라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나다나엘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처음 그 말을 할 때 나다나엘은 그 일이 무슨 이야기인지를 잘 알지를 못했습니다. 이보다 더 큰 일이 있을까? 내가 예수를 믿는 것보다 더 큰 일이 있을까? 이보다 더 신기한 일이 내 삶에 나타나게 될까 하는 일로 시작하게 되었는데, 그는 가장 큰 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출발이 사탕 하나 때문에 시작되었든지 조그마한 선물 하나 때문에 시작되었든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여정 속에서 살면 살수록 하나님이 이루시는 더 큰 일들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은혜의 여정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인생을 살면 살수록 더 큰 일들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이엠에프 때 경험했던, 금융위기 때 경험했던, 코로나 때 경험했던 그 큰 일들을 생각해 보면 십 년 뒤에도 더 큰 일들을 경험할 거다. 이십 년 뒤에 더 큰 일들을 경험하게 될 거다. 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내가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실 큰 일들에 대하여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는 소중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옆 사람하고 격려하고 축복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은 복받은 사람입니다. 왜 복받은 사람이에요? 내가 큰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생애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이 하시는 더 큰 일들을 경험할 기회가 우리 눈앞에 있다고요. 이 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인지 기능으로 무엇을 느끼고 살아가냐 하면 내가 무엇인가를 큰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점점 큰 일을 하게 될 건데 그 큰 일을 경험하게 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오 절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같이 봅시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만한 세월을 살았는데, 그만한 세월을 살았잖아요. 그때로부터 무화과나무 아래 있을 때부터 그만한 세월을 살았는데 제자들의 믿음은 아직 그만 그만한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기도 하지만 어떻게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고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였을까라고 생각하면 조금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삶의 현실도 있습니다. 이제는 좀 할만한 것 같은데, 이제는 좀 달려갈 만한 것 같은데, 이제는 무엇인가를 좀 감당하고 살아야 될 것만 같은데 여전히 여전히 더디 자라는 삶은 우리 주변에 늘 있기도 합니다. 베드로는 일어나 나는 물고기를 잡으러 가겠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 말을 듣고 다른 제자들도 우리도 그렇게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부였습니다. 베드로는 바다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 세베대의 두 아들은 그물을 짚다가 그물을 손에 들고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여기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그물을 한번 손에 들어본 적 없는 사람이 등장하죠. 그 사람이 바로 나다나엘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그 밤에 왜 함께 배를 탔을까요? 무엇 때문에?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바다에서 한번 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는, 그물 손에 잡아본 적이 없는 그는 왜 등달아 베드로를 따라 밤에 바다에 나가게 되었을까요? 나다나엘의 원래 이름은 바돌로매라고 하는 이름이었습니다. 바자가 들어가게 되면 아들이다, 누구의 아들이다 하는 거죠. 바디매오, 바디매오는 디매오의 아들이었습니다. 바돌로매는, 바돌로매는 돌레, 돌메오의, 돌로메의 아들입니다. 아, 옆 사람하고 축복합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요, 이름을 네 자 이상 얘기하면 그렇게 힘들어요. 세 자까지는, 돌로메까지는 괜찮은데 앞에 한 자가 더 들어가면 나다나엘, 나다나엘. 아유, 성경에 이렇게 이름 네 자인 사람들 때문에. 그러니까 나다나엘은 바돌로매의 아들 나달, 나다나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원래 이름은 나다나엘이었죠. 바돌로매라고 하는 것은 돌로메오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얘기니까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불렀는데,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나다나엘을 본문의 이름을 등장시켜 준 거죠. 그는 무화과 나무 아래서 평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물고기 한번 잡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죠. 주님을 그를 부르시면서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은 처음 본 적이 없는 그들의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일이 나겠느냐 반문했던 그 제자를 위하여 주님은 그의 고향 가나에서, 갈릴리 가나에서 첫 번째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 내시고, 너 부르심을 받은 그때로부터 살면 살수록 더 큰 일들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 그의 동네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 같은 일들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나다나엘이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신다, 나를 위하여 이렇게까지 큰 일을 보여주시다니 라고 하는 이야기를 이해하고 인생을 살았을까요? 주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더 이상 메시아를 기다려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이죠. 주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내가 구원자가 될 것이고 메시아가 될 것이고 내가 구원자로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내어주시고 부활의 영광을 통하여 구원을 완성하실 것이다 라고 선언하셨던 예수님은 드디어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며 더 이상 무화과 나무 아래 메시아를 기다리고 사는 삶이 이어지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주님의 생각이기도 했습니다. 더 이상 무화과 나무 아래 기다리며 눈에 있는 메시아, 지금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귀를 타고 올라가시는 메시아를 눈앞에 두고 영원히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살아가는 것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와 같다라고 말씀하시고, 더 이상 그 나무 아래 기다리면서 메시아를 기다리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기적 같은 일들을 만들어 내셨을 때 나다나엘은 너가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너를 위하여 더 큰 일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이었을까요? 살면 살수록 더 큰 일들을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이제 드디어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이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를 잘 모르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큰 일을 보리라 하고 난 다음에 본 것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평생을 살아가리라 말씀하셨는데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의 마음을 안타깝게 하는 것은 그것이 자기를 위한 큰 일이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를 위한 큰 일. 하나님은 여전히 기적을 만들어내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은혜를 선포하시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은 그때로부터 창조의 질서를 따라 지금까지 여전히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기 위하여 열심을 다하여 일하시며 일하시는 곳에서 온 인류를 보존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일하시는 하나님이 자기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자기 인지 기능에 걸리지 않는 거예요. 자기 인지 능력이 그 하나님의 큰 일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무지개의 절반을 보는 것처럼 늘 자기 눈에 보이는 것만 집착하고 살아가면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이미 자기를 위하여 이루셨던 그 일에 하나라도 나는 아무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경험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처럼 엉뚱한 인생을 만들어 갈 수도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서 살면 살수록 더 큰 일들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도 큰 일을 만들어 가시는데 자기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때문에 하나님이 마치 모든 일들을 포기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세상을 이기지 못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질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면 빈 그물을 만나는 그날 밤, 그날 밤 바닷가에서 빈 그물을 경험하고 살았던 제자처럼 살아가는 삶을 반복하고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그분이 일하시는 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면 믿음의 눈을 떠서 지금이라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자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육 절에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같이 봅시다. 이르시되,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이르시되 그물을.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말씀을 묵상하면서 은혜가 되는 것이 너무 많았습니다. 지난번에는 깊은 곳에 그물을 던져라 말씀하셨는데 여기서는 왜 오른쪽에 그물을 던져라 말씀하셨을까? 바다가 깊지 않은 곳에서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다 말씀하시는 걸까? 지난번에는 그물이 찢어졌는데 오늘은 왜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을까? 부활한 이후에 주님은 찢어지지 않는 그물로 그 모든 물고기를 제자들에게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실까? 지난번에는 베드로가 바다에 뛰어들었는데 물에 빠졌지만 오늘은 왜 바다에 뛰어들었지만 베드로는 물에 빠지지 않았을까? 왜 그는 겉옷을 벗고 있다가 오히려 바다에 뛰어들면서 옷을 입어야 했을까?
차라리 옷을 입고 있다가 바다에 들어가기 위하여 옷을 벗었다면 이해가 되는데 벗었던 옷을 다시 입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일까? 그 속에서 큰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은 어디에서 무슨 일을 발견한 것일까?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이런 사건들을 통하여 가장 놀란 사람은 나다나엘이었습니다. 이런 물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습니다. 베드로는 그물이 찢어지는 것을 경험해 본 적이 있습니다. 세베대의 두 아들은 그 찢어진 그물 속에서 물고기를 나누어 먹었던 시간들을 경험하고 살았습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평생을 메시아를 기다리고 살았던 나다나엘은 이런 일들을 경험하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주님은 여전히 나다나엘에게 찾아오셔서 더 큰 일을 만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말라 죽은 무화과 나무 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없었던 나다나엘의 삶을 부활하신 주님은 찾아오셔서 너 평생을 통하여 기적 같은 일들, 더 큰 일들을 경험하게 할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너는 오늘 이 밤에 빈 그물을 바다에 던졌지만 오른쪽을 통하여 더 큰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주님의 일들을 경험하고 살아갑니다. 나다나엘이 그날 바다, 그날 저녁 바다에서 만난 것은 지금도 더 큰 일들을 만들어 가시는 부활하신 주님의 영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 모든 삶의 여정에서 살면 살수록 오늘이라도 찾아오셔서 오른쪽을 말씀하시고 그물을 던져라 말씀하시고 그 그물을, 빈 그물을 고기가 가득 찬 것으로 찢어지지 않는 그물로 만들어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승리에 대하여 신뢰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는 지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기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이기셨습니다. 그가 고난을 끝내셨습니다. 고난 받으며 주님과 더불어 평생 고난의 자리를 지켜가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끝내시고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날마다 승리에 외치며 살아가는 귀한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자리에 하나님과 동행하고 살아가는 것을 믿음이라고 표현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허물을 인함이요. 같이 읽읍시다. 그가 찔림은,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그가 상함을 받았습니다. 찔리시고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죽으셨는데 죽으셨는데 상하셨는데 상한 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가 상함으로 치유를 받았고, 그가 상함으로 나음을 입었고, 그가 죽으심으로 부활을 경험하고 이기신 주님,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평생을 살아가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순절보다 더 귀한 것이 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오순절의 영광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부활의 영광도 귀한 것이지만 부활보다 더 영광스러운 것이 있습니다. 구름 타고 다시 오시는 더 큰 일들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의 자리를 지켜가는 곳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도 찾아오셔서 우리의 빈 그물을 향하여 오른쪽으로 던지라 말씀하시고, 우리의 인지 기능이 여전히 불안정하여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빈 그물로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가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어떤 삶의 자리에 있든지 있을 때마다 찾아오셔서 오늘은 오른쪽이다 말씀하시고, 오늘은 왼쪽이다 말씀하시고, 오늘은 뒤에다가 던져라, 내일은 아침에는 앞쪽에다 던져라, 끊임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에 함께 동행하셔서 부활의 영광으로 또 다른 더 큰 일들을 만들어내시는 주님과 함께 늘 동행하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승리하셨습니다. 이긴 자로 사는 거예요. 쩔쩔매고 사는 게 아니라 인생의 어떤 삶이 여러분 하여금 빈 그물이 될 것 같은 두려움을 만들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면, 간구하면 오른쪽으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